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보좌관 롯데 하나공사입니다. 오늘은 검단신도시 3분 소식인데요. 인천 2호선 검단 연장 사업이 고양 연장 사업에 포함하는 통합계획을 수립 추진했었는데요. 그 결실이 나왔습니다. 21년 7월 확정고시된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된 인천 2호선 고양 연장 사업에 검단 노선을 포함해서 예타를 신청키로 했습니다. 이에 인천 2호선 고양 연장선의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이 21년 12월 19일 시작되었는데요. 인천시는 경기도, 김포시, 고양시 등 관련 지자체 공무원들이 참석해 가업 추진 방안들을 논의하고 용역 추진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양 연장 사업은 인천 2호선 독정역에서 불로지구, 걸포 북변역을 거쳐 일산 킨텍스 GTX-A까지 연결하는 노선인데요. 이 노선이 개통되면 서부 수도권 교통계획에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얼마 전 뜨거웠던 사전 청약 접수 결과 검단신도시 2단계 불로지구 인접, 검단 제1풍경채 1차 평균 43대1, 최고 112대1, 중S클래스와 호반 5차도 청약 경쟁률이 평균 40대 1을 넘었고 제1풍경채 3차는 1순위에서 82대 1로 나왔는데요. 더욱더 이 지역이 관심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검단신도시 3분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